최근에 황새 바루스를 상대로 만났는데 데미지가 너무 강력하던데요? 그래가지고 오늘은 이 황새 바루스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. 예, 그러니까 바루스로 황새를 갔을 때 좀 좋은 게 이게 평 2만 해도 이 역병 스택이 2stack이나 터지더라고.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예를 들면은 평 2 이렇게 집공도 같이 터집니다. 그래가지고 완전 바루스랑 잘 맞다고 소문이 자자한데 다른 거보다 바루스도 이 3stack을 빠르게 터뜨릴 수 있는 게 좋은 것 같아요. 평 2면 터져 3stack이. 오늘은 이걸 이용한 화재 황새 바루스로 막 봐볼까 합니다. 이게 템 스탯도 체력이랑 주문력, 공속 다 들어가 있어서 바루스랑 잘 안 어울릴 수가 없긴 합니다. 이 3stack 계속 터뜨리는 바루스를 어쨌든 보여드릴게요.
찾았다. 변화란 좋은 거야.
요네 상대인데 뭐야? 정화 요네네? 아, 바루스 궁 풀려고 정화 들고 온 건가? 잠깐만, 일레 때 이 스킬 찍을까요? 원래 W 찍는 게 맞긴 한데. 어? 아니 잠깐만요. 실수로 이 스킬 두 개 찍었어. 좀 많이 센 이 스킬. 여기. 사실 그렇게까지 안 센 것 같긴 해요. 아, 근데 Q 두 개도 아니고 이 스킬 두 개는 진짜 맛이 없는데? 이런 거 상대 반응 못하게 그냥 플래시로 잡읍시다. 포탑 골드까지 한 칸 가능? 오케이. 아, 근데 이거 이따가 닌탑 같은 거 하나 올려도 괜찮겠다. 이게 잘못하면 원콤 날 수도 있어서 요네 궁극기를 배웠을 때. 천천히. 오케이. 잠깐만, 이블리나 이거 맞아? 좋은데요? 맛있고. 아, 바루스 3kill 스타트? 라인전은 이러면 완전 끝났다. 아, 나 아직 공속템이 없어가지고 공속이 살짝 아쉽긴 한데 템을 좀 빨리빨리 뽑아볼게요. 6레벨 찍히긴 했는데. 아, 까비. 아, 생각해보니까 정화였지. 정화를 이런 식으로. 근데 이거 요네 집 안 갔을 것 같아서 스킬을 미니언에 쓰진 않겠습니다. 요네 집 찍었나? 집 갔나 보네. 정화 쿨 타임 자체가 좀 길어가지고 다음 궁극기에 잡을만 할 듯?
아군이 있습니다.
자, 근데 이제 이번 턴에 요네만 궁극기가 있어서 살짝 조심해야 돼요.
나이스. W 끊겨가지고 당황했네. 아, 근데 이코어 내셔 가고 싶었는데 우리 팀 AP가 좀 많네요. 내셔 쪽 살짝 애매하겠는데. 이코어부터는 그냥 AD 템 가겠습니다. 조합이 그게 맞다. 요네 아직 정화 없는 타이밍이라 근데 궁 맞추면은 킬각 나올만 할 듯? 여기 잡았다. 오케이. 아, 근데 바루스 라인전은 진짜 항상 느끼는 건데 너무 강력해요. 자, 광해검 돌려가면서 포탑도 밀어주기. 황혼과 새벽까지 나왔습니다. 아, 근데 이코를 한 마공학판. 어우, 야, 잠깐만요. 위험한데? 위험한 건 상대였네? <laughs> 아니, 나 궁극기도 없는데 이걸 이겨? 와, 근데 황새 바루스 괜찮다. 이거 체급이 좀 높은데요? 아, 요네 템 보니까 선템 맞춰 가려고 하나보다. 포탑 그냥 툭툭 건드려. 오, 황새 터트리기? <laughs> 아, 황새 근데 너무 맛있는데? 이거 완전 바루스 전용템인데요? 이러면 top 포탑 밀었고. 근데 세주아니도 아래쪽이네? 인탑 나와서 근데 이제부터는 그냥 막 싸워도 이기긴 해. 아, 잠깐만요. 누구세요? 세주아니는 생각을 못했네. 까비. 세주아니 아래쪽이라 근데 그냥 해도 되지 않나? 오. 그냥 top 세게 압박할게요. 너무 아프게 맞았는데? 여기까지만? 근데 요네가 집을 안 갔네요. 앞으로 들어오나? 잡긴 했어. 근데 바루스 상대로 좀 정화는 별로인 것 같은데요? 우리 팀 CC기가 워낙 많아가지고 정화 들고 왔나봐. 자, 어쨌든 이 황혼과 새벽 계속 터트려서 잡아주기. 오케이. 마공학판까지도 완성. 템 자체는 되게 잘 나오긴 했는데, 어? 게임이 살짝 이상해지네. 저기 학살 중입니다. 일단 bottom 포탑 밀어볼게, 얘들아. 2차 포탑 밀었고. 아, 잠깐만요. 나 죽나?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산 거 같은데? 라고 말해서 죽었다.
방금 WQ가 3이라 W에 막힌 건가? 까비. 야, 미드 밀어줘. 어? 가는 중. 잡았고. 공 쓰고? 좋아요. 여기. 오케이. 또 갈만한데? 어? 와, 다행이다. 바로는 조금 애매하고 그냥 탑타워 미는 게 맞겠다. 좀 공속 빨라요? 뭐야? 아, 뒤태를 썼어? 살만할라나? 잡아줘. 잠깐만, 침묵 걸려갖고. 비상. 아, 근데 돈이 좀 많았었네, 까비. 잠깐만, 얘들아, 안된다. 이런 거? 아, 근데 구도가 이거 잡긴 했는데. 아, 근데 게임 왜 이렇게 치열해? 이번 판 상당히 쉽지 않은데? 드래곤 챙겼고. 어? 어이구야. 이 바루스가 다 좋은데 한타 할 때 좀 힘이 빠져요. 아, 근데 이거 수은 하나 가야겠다, 그냥. 어? 나이스. 아, 근데 피가 많이 빠져서 더 못 들어가겠다. 갑자기 게임이 좀 많이 힘들어져서 카메라를 잡아야 되는데. 어? 최대한 3이라만 잘 노려봅시다. 어? 좋은데? 아, 근데 저기 안 죽어? 벽궁?
잡아줘. 아이고. 이런 거 한번?
아군이 당했습니다.
뭐 알다가도 모르겠어요 이번 판. 와, 나이스인데? 좋아요. 어? 3일한번 잡으면 먹긴 한데. 나이스. 허댐으로? 좋아요. 미드 가면 끝나겠다. 어? 나이스. 이걸 이기네. GG. 이번 판 20레벨까지 찍었네. 최근에 이렇게 길게 하는 판이 많이 없었는데 되게 희귀한 판이긴 합니다. 웬만하면 다 일찍 끝나는데 이렇게 장기전 되게 오랜만이네. 딜량은 우리 팀에서 2등. 이 바루스가 황새랑 굉장히 잘 맞네요. 아, 그래도 이겨서 다행이다. 아주 좋았고. 아, 근데 이 방어박 우디르는 뭘까요? 서포트 오리아나라고는 상상을 못했네. 어? 안녕? 아, 당연히 나 top 카시오페아라고 생각을 해서 난입을 들고 왔는데 이게 top 우디르야? 사실 다찌가 날 줄 알긴 했어요. 어? 오우야. 다행이다. 라인 대충 넣고 빠르게 집 갑시다. 아, 근데 난입을 들고 오면은 이게 뭔가 월식 쪽이 맞는 것 같아요. 오우야. 렝가 대 우디르가 상성이 좋은 편은 아니긴 합니다. 아, 잠깐만, 간 것 같은데 이거. 어? 드리블 잘 되긴 했다. 나이스. 밀어줄 수 있나? 이러면 너무 좋은데요? 어떻게 드리블이 잘 됐네. 여기서 이러면은 라인 프리징 한번 해도 괜찮겠다. 어? 이 집도 끊어. 상대 집 타이밍 완전 꼬였죠? 아, 근데 이런 선택을 한다고? 쉴드 빠졌고. 어, 꼈어.
잡을만한데? 잡을만하지 않네요. 6레벨 찍히긴 했는데. 오케이. 각성 스킬 돌기 전에 그냥 잡아주자. 이 난임 렝가 사실 좀 히트일지도? 오우야. 근처에 제이스 있어서 약간 빠진 척 한번? 잡을만한데? 그렇지. 팽홍 이 플래시로 한번 호응해줄게요. 어? 제발. 우와. 아이고, 죽어버렸네. 이게 죽어? 아, 네, 여기서 싸움 좀 나겠네? 잠깐만. 되나? 예? 어이구야. 아, 근데 이제 우디를 치감에다가 닌탑이라 이제 절대 못 이길 듯? 월식으로 갉아먹긴 하는데 아마 크게 의미가 없긴 할 거예요. 어? 아래쪽도 졌네요? 탑타워 주고 아니면 살짝 내려가 볼까? 이런 거 뭐 할 거 없으니까 바로 내려가. 약간 우디르 아래로 내려갔네요? 내려갔다가 올라온다. 평타 한 대만 치고 싶은데? 맛있고. 아, 근데 이거는 선을 너무 넘는 거 아니요? 와, 근데 쉴드량이 <laughs> 잡은 거 같은데? 오, 일격. 이거 2코어 그냥 독사의 송곳니 갑시다. 상대 쉴드 챔피언이 너무 많다. 근데 렝가 선픽했으면은 어쩔 수가 없긴 해. 탑포탑 좀 밀 수 있겠는데? 헬프 없나 보다. 자, 이러면은 탑포탑까지 밀었습니다. 독사까지도 나왔고. 거의 카시 내려간다 근데 얘들아. 아펠 죽었으면 이거 한타 안 되지 않나? 아닌가? 어? 핑퐁 제대로 되긴 했다. 근데 이거 이 피로 바론 될라나? 이 피로 바론이 될지 모르겠네요. 근데 이게 난임 렝가가 라인전이 막 엄청 센 건 아닌데 한타 때 너무 좋아요. 핑퐁을 할 수가 있어서 바론까지 먹었고. 잠깐만, 밑에 싸움 났네? 어? 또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.
좋아요. 뭐야. 우리 팀 근데 한타 조합이 괜찮다. 리산드라에다가 바드라 좀 시너지가 좋네. 2차까지 밀었고 더 밀만 할라나? 우리 하나가 서폿이라 막 아프진 않다. 미안해 미안해. 오! <laughs> 근데 이거 더하기 좀 애매하지 않나? 나이스. 여기까지만? 너무 빨리면 안 될 것 같아. 잠깐만, 리산드라야. 죽은 것 같은데? 이걸 살릴 수가 있나? 뭐야, 어떻게 살았어? <laughs> 저도 모르겠어요. 이거 왜 살았지? 난입 렝가를 하면은 너무 빨라서 주체가 안 되긴 해. 아, 서렌 나왔네요. 조합이 너무 좋았다 우리가. 딜량 그래도 나름 잘 넣었다. 열심히 달려봅시다. GG.